국힘당은 이런 생일 파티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내란 속에 옹호하더니 이런 생일도 축하하냐? 국힘당은 썩 꺼져라!
썩 꺼져라! 썩 꺼져라! 썩 꺼져라!
네, 지금부터 행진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곳을 선도해서 현수막과 펼쳐서 한 차로로 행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 어디라고 여기 와서 생일 잔치를 한단 말이고, 어?
아니 제가 가게가 많은
일본 일항은 들어야 된다. 어? 독도는 우리 땅이다. 독도라고 얘기해라. 다케시마라고 부르지 마라.
세 번 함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사 반성한 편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부산에서 이런 생일 파티 웬 말이냐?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